주식 투자 해보셨나요? 최근 몇 년간 한국에서는 전례 없는 주식 열풍이 불었습니다. 너도 나도 투자를 시작하는 시대, 청년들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주식이란 학교에서 배우지 않은 영역. 그 앞에서 청년들은 금융 지식과 경험의 부족을 체감합니다. 마냥 투자만을 서두르기 전에 우리는 무엇을 배우고 또 경험해봐야 하는 걸까요? 이에 성대신문 기자들이 직접 주식에 도전했습니다. 기자들의 고군분투 주식 체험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이번 스꾸런에서는 저희가 직접 주식 투자를 해보려고 합니다. 주식 투자는 모의 투자 방식을 활용할 거고요. 이 주간 천만 원의 원금을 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투자가 종료되면 상금 만 원에서 여러분들이 얻은 수익률까지를 반영해서 그 가격에 상응하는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모의 투자 앱 가입 먼저 시작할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 주간 저희가 모의 투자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일단 어, 주요 주린이지만 최대한 많은 수익을 한번 내보고자 합니다. 이번 기회에 좀 주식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기도 하고요.
저는 평소에 사실 주식을 오늘 아침까지도 하다 온 사람이라서 이걸 지면은 자존심이 많이 상할 것 같고 좀 재미없을 수 있지만 압도적인 수익률로 찍어 눌러버리겠습니다.
막 그런 다짐이었어? <laughs> 아니, 저 재능이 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네, 좋습니다. 바로 매입을 한번 시작해볼까요?
음, 음.
음, 투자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시죠. <laughs>
그럼 여기서 이걸 누르면 종목을 검색을 할 수가 있어.
자, 현재가. 음, 오케이.
그래서 이제 종목을 너가 마음에 드는 걸 골라서 사면.
제가 영화를 좋아하니까 씨지비 이런 식으로.
어, 그래요.
<laughs> 요즘에 또 영화 시장이 되게 부흥이기 때문에.
음, 벌써 이긴 것 같은데요?
음. 어, 아, 그럼 저는 바로 하이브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이제 비티에스 컴, 솔로 컴백하고 이제 뉴진스도 축제 돌아다니면 이게 늘 수밖에 없으니까.
음, 오케이. 저도 한국의 바이오를 믿고 유한양행에 투자를 했습니다. 사자마자 살짝 낙폭이 있네요.
주문 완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어떤 주식을 사면 좋을지 약간 고민 중에 있어가지고 이제 경제 뉴스, 증시 이런 걸 좀 이제 처음 보고 있어요. 주식 관련해서. 일단 제 생각에는 이제 앞으로 연휴가 다가오니까 이제 뭔가 버스를 사람들이 많이 탈 수밖에 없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버스 관련된 고속이 들어간 주들을 좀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유한양행이 지금 제가 열두 주를 가지고 있거든요.
아, 네.
어제 한 대략 백만 원치를 샀어요. 천만 원이 있다 보니까. 근데 오늘 더 낙폭이 심하니까 조금 더 줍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째서 웃으시죠?
제가 사실 말을 안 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이제 <laughs> 이제 제가 알기로 이제 날씨가 곧 쌀쌀해질 거예요.
경동 나비엔은 왜 산 거예요? 아니, 이 주, 이 주 하는데.
그래서 이제 <laughs> 이제 보일러 관련된 주가 오르지 않을까. 어제 그냥 갑자기 충동적으로 갑자기 경동 나비엔 하면 또 보일러니까 이제 비 오고 해서 쌀쌀해질 것 같아가지고 <laughs> 샀는데 이게 어, 순식간에 이제 떨어지네요.
음, 음, 음. 네, 순식간에
이제
아, 상황이 안 좋군요.
커피값을 잃어버리셨어요.
네, 아메리카노가 이렇게 갔습니다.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
어, 저는 지금 주식 뉴스를 모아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관심 있는 채널에 관심 있는 분야의 뉴스를 이렇게 모아준 텔레그램 채널들을 매일매일 최대한 보고 관련해서 좀 장에 대응을 하는 편이에요.
얼마나 벌었어?
아니 핸드폰 고장나서 모른다고? <laughs> 엔지 아니야 엔지? <laughs> 핸드폰 고장나서 모른다고?
아니 빨리 확인해 보라고.
왜 올려고 있어?
오빠 하이브 투자 안 했어?
어?
하이브.
하이브 했어.
하이브 얼마나 올랐어?
오늘 엔터주 박살났어.
왜?
그냥 전반적으로 빠지던데? 와이지가 팔 퍼센트 떨어지던데?
그거 아니야?
아니 근데 오빠 내가 생각하는 종목이 있어. 오빠 선풍기 집에서 써 안 써?
아, 저거 선풍기 여름 때부터 얘기했어 나한테.
나 선풍기 쓰지.
거봐, 그 선풍기에서 가장 핫한 데가 신일전자인 거 아니야.
아니, 여름이 다 갔는데 지금 사서 뭐 하냐고.
그니까
이미 보일러 산 선풍기도 사면
어우, 그 딱 해놓는 거지. 날이 더우면은
분산 투자.
아,
오빠 분산 투자.
<laughs> 어, 이렇게 이렇게.
분산 투자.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어, 분산 투자.
어, 더울 때랑 추울 때.
오빠 당장 사.
괜찮은데?
당장 사라고?
어.
핸드폰이 고장났다고. <laughs> 여기 다른 사람 주식하는 사람이 없나?
응.
아, 진짜?
와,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네.
R R O E
R O E
P E R.
P E R P B R.
옛날에 봤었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우와. 뭔가 배에서 소화가 되는
너무 재미없어. <laughs>
우리 기자님들 이대로 괜찮을까요? 더 나은 투자를 위해 조언을 구해보기로 했습니다.
저희 오늘은 모의 투자를 진행해보면서 궁금했던 점이나 몰랐던 점들, 배우고 싶었던 것들을 교수님께 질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어보십시오.
아, 일단 저부터 말씀드립니다.
음, 아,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주식을 막 하려니까 뭔가 어쨌든 뭐 정보력 싸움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교수님께서라면 경제 같은 뉴스를 좀, 좀 그래도 최대한 잘 전달받을 수 있는 매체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해가지고.
아, 그게 이제 정보력이 중요하다고 할 때 공식적으로 굉장히 옳은 말인데, 어, 초보들이 정보라고 얘기할 때는 초보라고 내가 간주할게요.
네. 네, 네.
본인이 생각하는 정보가 그다지 정보로서의 가치가 사실은 없을 수도 있는, 그 주식 투자할 때 그 왜 upside하고 downside를 얘기하잖아요.
음.
그 초보 단계에서 정보는 폭망하지 않게 downside risk를 막아주는 역할은 충분히 한다고 생각이 드는데, 자기가 정보를 어디서 봤다 그래가지고 초보가 아 이거 갖고 돈을 벌 수 있다, 올라가겠지 주가가, 이래서 들어가면은 그건 거의 다 깨진다는 얘기죠. 근데 그 정도는 중국 고급 사람들은 에, 다 알고 있거나 그래서 가격에 반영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별로 그거는 가치가 없는 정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가격에 반영이 안 되는 거죠. 네, 좀 질문을 좀 약간 다르게 표현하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나도 마찬가지고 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 타임 프레임을 단기, 중기, 아, 장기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으냐 하는 질문일 텐데 이거는 주식마다 다르고 그 주식 시장에 처한 상황마다 다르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주식은 장기로 가야 되는 주식이 있고 어떤 주식은 단기 중기로 가야 되는 주식이고, 예를 들어 나 같은 경우는 이제 투자를 할 때 한국 주식 할 때는 음, 코스피 이백에 들어가는 주식만 주로 하는 편이에요. 대형주 위주로. 근데 그거 말고 밑에 주식들 하는 양반들이라면은 회사가 굉장히 나빠질 가능성이 더 높은 거잖아요. 그 조그만 회사들이니까. 그러니까 대형주에 비해서 소형주는 타임 프레임을 좀 단기로 가져가는 게 맞겠죠.
그럼 학생 입장에서 주식 개인 투자를 할 때 그런 용어를 어느 정도 좀 알고 있는 게 최소한의 어떤 기본값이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
음, 이제 투자 분석을 할 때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기본적 분석, 펀더멘탈, 그다음에 기술적 분석, 차트, 테크니컬하는 거하고 포트폴리오 분석인데, 세 번째 포트폴리오 분석은 우리는 뭐 돈이 굴리는 돈이 얼마 안 되니까 뭐 우리한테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그게 중요하죠. 근데 기본적 분석할 때 변수 수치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활용하고 그 중요한 거죠, 그죠? 그리고 인더스트리 트렌드도 알아야 되고, 그죠?
음,
또 인더스트리 트렌드가 결국 또 글로벌 매크로, 글로벌 경제와 같이 맞물려 돌아가는 거니까 경제학도 어느 정도 알아야 돼요, 그죠?
음,
그 특히 거시경제도 알아야 되죠, 그죠? 그걸 다 해놨다고 치고 그게 다 기본적, 기본적 분석이죠.
음,
그런 분석을 통해서 이 기업이 또는 주식이 좋은 주식이네라고 판단했다고 쳤을 때 지금 사라는 얘기냐 안 사겠는 얘기냐.
음,
아, 그거는 이제 기술적 분석을 좀 봐, 해야죠. 차트를 봐야죠. 기본적 분석은 뭐 펀더멘탈이 좋다고 판단했으니까 언젠간 올라가겠지 하고 기다리는 거죠. 그게 삼 주, 이 주 사이에 일어나진 않지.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내가 알고 있기로는 급등주를 고른다는 거지.
음,
급등주. 예를 들어 삼 개월을 내가 봐. 삼 개월 동안에 어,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그리고 이거 이렇게도 아니고 그냥 주로 올라가기만 했던 주식을 몇 개 골랐어.
음,
그래서 그런 주식에 투자를 해. 그러면 한 달 또는 삼 개월 기간에 대해서 투자 성과를 비교해 보면은 상당히 괜찮은 거지, 평균적으로.
음. 저희가 투자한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처음부터 뭔가 잘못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걸 깨달아가지고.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잘못된 투자의 예를 내가 한두 개 정도 이따 다시 얘기해 줄게.
여기 한두 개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예,
저는 지금 얘기 들으니까 좀 부끄러운데 연휴가 이제 다가오니까 고속버스 관련된 주를 그냥 한번 사보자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아, 음, 이런 월봉이에요, 월봉. 그 투자자들이 장기적으로 이 회사를 어떻게 판단하게 되는지를 생각해 보면은, 뭐 예를 들어 이때, 이때 이제 약간의 굉장히 오래전 얘기다, 그죠?
네.
오래전 얘기고, 그 이렇게 월봉으로 이렇게 이천 년대 중반부터 와가지고 중반에 이렇게 좀 후반까지 높은 단계였는데 주르륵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건 어떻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이 사업은 또는 이 업종은 이 성장 이 산업은 아니다. 좀 이게 태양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거는 투자자들의 관심에서 많이 벗-, 벗어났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역시
네. 그래, 그럼 이거는 장기 투자는 아니야.
음.
아니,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단기로 어떻게 가능성이 있는가 좀 봐야겠죠.
네. 네.
봤는데 이것도 이제, 이제 단기로 보는 건데,
네.
이때 큰 파티가 있었어.
네.
음.
돈을 번 사람들이 있어. 이때 뭔 일이 있었는지 있었겠지. 근데 난 관심 없어.
네.
뭔 일이 있었는지 이미 뭐 옛날 얘기야 이건.
네. 네.
이거는 이제 주가 패턴에서 굉장히 나쁜 패턴인데, 여기 여기서 보면 double top이라고 부르는 패턴인데, 파티가 있어서 한번 돈을 번 사람들이 있어.
어, 네.
좀 떨어졌어.
네.
한 번 더 올리자. 올-, 올리자라고 누가 했다거나 아니면은, 어, 에, 이걸 보고서 이제 그 현혹돼 가지고 따라간 주식, 주가, 주식, 주식 투자자들이 한 번 더 올리는 거지, 이게.
네.
어떻게 좀 되지 않을까.
아,
근데 결국 아니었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내려가면서, 예, 이게 봉이 이렇게 크게 두 개가 만들어지고 쭈르륵 떨어지면은 이 주식, 그런 주식은 삼 개월 이상은 쳐다보지 말아야 돼.
내리막길.
<laughs> 거기다가 이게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그 금을 긋냐면 이렇게 금을 긋게 되는데, 지지선 여기서 쭈르륵 이게 이런 게 있게 돼요.
아, 파티 다 끝났는데 지금 올라오구나. 아, 네.
이게 이런 지지선이 깨지면서 굉장히 폭락을 해. 그럼 진짜 아닌 거야, 이거.
음.
이건 아닌 거고, 여기 들어가면은 이제 굉장히 초보인 거지, 이거는. 예.
어.
이게, 이게 초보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이정, buying the dip하고 마찬가지인데, 아, 이렇게까지 올랐었는데
음.
예, 예, 예.
오르지 않겠어? 이런 이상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묘한 사람의 그 인지적인 그 bias가 이 정도 올랐었는데 또 올라가겠지.
아, 네. 아,
근데 이제 주식 투자 이제 해본 사람들은 파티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두 번 파티가 한 번 크게 있었고, 이 사람들 파티 한 돈을 번 사람들이 있는데 뭐 일단 끝났다. 이제 파티 끝나고 이제 다 돈 챙기고 나갔다 거고, 쳐다보지 말아야 된다.
아, 네.
와이지요.
내가, 내가 볼 때는 그, 그 Range bounding 하는 것 같이 모양이 느껴졌는데, range bounding이라고 알아요? 그게 우리는 한국말로는 박스권에서 움직인다고 표현을 하는데, 그건 이제 콩글리시 한국 사람 쓰는 말이고, range bound는 이제 위아래가 이렇게 막혀 있는 거죠.
아, 음, 음,
그래서 올라가도 여기서 밖에 못 올라가고 내려가도 여기서 막혀 있고 이런 그런 차트로 내 보여져서, 음, 그래서 어떤 생각했냐면 이거 들어가면은 여기 밑으로 나갔을 때 눈치 보고는 조금 들어가서, 들어가서 올라가서 조금 먹고 나오는 그런 패턴, 그런 정도.
음.
음. 그리고 아까 얘기로 돌아가서 그 buying the dip, 그래서 초보들이 하는 실수들 중에 첫 번째 buying the dip인데, 주가가 갑자기 뭐 그냥 그저 그랬던 주식이라고 생각할게요. 뭐 downtrend도 없고 uptrend도 없는 주식이었는데 그냥 그저 그랬어. 그러다가 팍 떨어졌어. 십 퍼센트 이상 하루에. 그러면 이제 초보들은 오, 이게 이거는 너무 떨어진 거네. <laughs> 이거잖아, 이거잖아.
그렇죠.
와. <laughs> 그런데 이제 그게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나도 뭐 그런 실수를 해본 적이 있고, 초보 때 회사가 그게 배드 뉴스가 크게 일어나면은 배드 뉴스가 한 번으로 안 끝나는 거지.
이런 호재가?
음,
그러니까 회사가 내부적으로 곪아서 이제 무너지고 있었어. 그럼 배드 뉴스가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 거지. Buying the dip은 좋은 투자는 아닌 것 같아요. 특히 그, 그, 특히 그런 큰 회사가 아니고 그런 이제 중급 회사들 회계 부정 뭐 일이 있을 수가 있는. 그 다음에 두 번째 초보들이 하는 그 실수는 어떤 게 있냐면은 신문 기사 칼럼 보고 투자하는 거.
음,
기자들은 그 주가가 오를 걸 예상해가지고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
음, 아,
그건 좀 부담될 거 아니에요. 실적이 좋게 나서 몇 분기 지나고 나서 칭찬해주는 기사를 쓴다고요.
음.
그럼 주가는 이미 파티가 끝나고 끝난 거야.
투자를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는 게 좋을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겸손하게 아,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자. <laughs>
음, 그냥 한번 보자. 이렇게.
예, 보자. 그리고 그 전에 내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한 달을 좀 따라간다. 주가 움직이는 거 보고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요소를 참고하고 투자를 했는데 주가가 그다음에 어떻게 돼가는지를 한번 공부를 해보겠다.
음,
예. 손절을 해볼 수 있어야 돼요. 그거 안 해봤을 거 아니야.
어,
그런 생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 돈을 진짜 벌겠다고 접근하는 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실 와이지가 블랙핑크 리사의 계약 문제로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원래 같았으면 와이지를 더 많이 샀을 것 같은데 교수님 말씀대로 이게 아직 해결된 문제가 아니다 보니까 사지 않고 조금 더 관망하는 식으로 조금 유지를 할 것 같아요.
종현 기자님이 좀 견제되시나요?
누, 누구요? 주식이라는 게 참 그렇잖아요. 뭐 노력한 대로 결과 나오는 것도 아니고 좀 약간 센스 같은 것도 필요한 것 같은데 이제 형이 그런 걸 많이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아, 근데 이 도발 멘트가 너무 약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나는 뭐를 강점으로 밀고 나가야 될까 생각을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 강점이 없는 거예요, 주식할 때.
참신한?
참신함.
네.
근데 그- 그때 교수님한테 참교육 당하고 난 다음에 <laughs> 교수님. 아, 근데 진짜 좀 올랐으면 좋겠는데 진짜 하나도 안 오르냐, 어떡해. 이 동양고속도 빨리 팔아야겠다.
음,
교수님 팔라고 한 건 다 팔자.
어, 진짜 고민되네.
어, 진짜 안 팔리네. 진짜 사람들이 버린 주식인가 봐. 네, 이제 에스케이텔레콤 지금 들어가세요.
음, 아니 뭐 자꾸 통신사 직원이야? 아니 <laughs> 에스케이텔레콤 왜 사야 되는데 내가.
이게 차트를 한번 봐봐. 말이 안 돼.
차트 봐봐.
이게 말이 안 돼. 교수님이 말하는 그 차트, 그 차트야.
오, 딱 그, 딱 그 차트네? 어, 이거 어떻게 찾았어?
이제 파티가 시작되는 거라고.
아, 진짜.
에스케이텔레콤 어떻게 하다가 찾게 되신 거예요?
아, 이거 전략이 약간 노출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네이버에서 오늘 국내 이제 증시를 보고 이제 오른 것들 상승주만 이제 본 다음에, 그러니까 너무 큰 차이로 오른 거 말고 좀 한 영 점 이 퍼센트 아니 뭐 최대한 삼 퍼센트까지 오른 걸 보면 이제 교수님이 알려주신 전략에 의하면 그건 더 오를 수도 있으니까 거기에 넣자. 약간 이런 차트 분석 했는데 이게 갑자기 다 파란불이 들어오네요.
음, 또 교수님이 뭐라 하셨냐면 오백만 원, 천만 원 그 푼돈으로 하면 자산 배분하지 말고 몰빵하라고 하셨거든. 그래서
나였으면 한 곳에 넣는다라고 하셨지.
음, 그래서 나머지를 몰빵을 할게 난. 일단은 교수님의 말씀을 좀 본받아서 일단 오르는 주식을 살 거고요. 오늘 약간 근데 소폭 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또 로봇의 미래를 너무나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관련된 물류 로봇 주인 티로보틱스라는 주에 제 남은 전 재산을 모두 몰아 넣을 생각입니다.
형 힘내.
그래야지.
오늘부로 이제 투자 지금 하시는 거 지금 마저 해주시면 돼요.
아니 씨제이로 갈까? 씨제이가 갑자기 이제 또 오르고 있더라고요. 지금 반등 기회야. 너 내일도 오를 거라고 말해.
하다 하다 주문을 걸어.
전문이긴 하잖아.
그건 맞긴 한데 아, 너무 몰빵을 세게 했다. 그날 정신이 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생각 <laughs> 너무 무지성 투자를 해서.
근데 이게 말이 되나? 봐봐. 내가 구, 구만 구백 원 샀는데 구만 천 원이잖아 지금.
음, 음.
근데 왜 마이너스야?
나도 그런데 매입가가 육천구백오십 원이고 현재가 육천구백칠십 원인데 수익률 마이너스. 뭐지?
우리나라가 디도스 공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오늘부로 모든 투자는 마무리되었고 화요일에는 수익률을 확인하지 않은 상태로 와주시면 됩니다.
드디어 마지막으로 최종 수익률을 확인해보고 승자에게 상품을 증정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좀 떨린다 의외로.
먼저 응민 기자님 결과부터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총 마이너스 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음. 마이너스 일 점 오. 내가 무조건 졌는데 이러면?
그리고 종현 기자님의 수익률은
마이너스 칠 점 사.
아, 내 인생 베팅이.
그래서 종현 기자님은
총 마이너스 칠십삼만 원 정도의 손해를 보셨고, 응민 기자님은 마이너스 사십일만 원.
정도의 손해를 보셨어요.
음.
각자 결과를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잘했다. 어디서 이렇게 빠졌을까?
어디서 그렇게 빠졌나요? <laughs>
사방에서 다 빠졌네요. 네, 종목이 네 개인데.
음, 저 이제 주식 하지 마.
아니죠. 이제, 이제 이 가르침을 통해서 교수님의 말씀과, 근데 어쨌든 저희가 이 주 동안 했잖아요. 그래서 단기적인 투자를 해봤는데 제 습관을 좀 고치면서 좀 장기적으로 투자를 더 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요. 또 이제 투자를 새로 해본 입장에서 투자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지 않아요?
어, 역시 패자라서 말이 더 많아진 것 같긴 한데.
네, 저라도 <laughs> 길어요.
아, 근데 저는 약간 마인드를 좀 바꾼 게 원래 뭔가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좀 성- 상식을 좀 넓히고 좀 덜 잃는 방향으로 주식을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음, 음.
어, 영 점 칠구 퍼센트 오르고 있구만.
저도 사 점 삼 퍼센트.
어, <laughs> 응민 기자님 앞으로 투자를 해보실 것 같으세요?
네, 좀 저축을 하고 좀 시드머니가 생기면 제가 관심 있는 분야는 한번 돈을 넣어서 좀 지켜볼 만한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네. <laughs> 저희가 처음에 설명드릴 때 원래 만 원에다가 여러분들의 수익률을까지 반영을 해서 상품을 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두 분 다 손해를 보신 상황이어서 이만 원을 기준으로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상품 선택권이 있어요.
수익률 상당의 기프티카드 받기 대
주식 받기입니다.
오. 야, 이것도 주식인데.
음.
주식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추후에 저희가 주식 선물하기로 상품 전달드리겠습니다.
이 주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이번 모의 투자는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